성도 여러분, 무엇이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정한 자유를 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베다니 찬양대에서 찬양해 주신 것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정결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알 때, 주님을 더 사랑할 때 우리 가운데 진정한 자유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재수요일이고 또 사순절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저희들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정결함과 자유함과 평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것처럼 저희들의 인생에도 계절이 있습니다. 봄에 새순이 돋고 또 새 생명이 싹트는 것처럼 인생이 시작되고 세상을 배워가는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여름에 초목이 우거지고 만물이 풍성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급격하게 성장할 때가 있습니다. 또 가을처럼 낙엽이 들고 또 삶의 의미, 낙엽이 드는 것처럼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고 또 원숙해지는 그런 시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처럼 모든 것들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새로운 생명을 품고 또 새로운 생명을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다가오는 인생의 마무리를 넘어서 부활의 소망을 꿈꾸는 겨울과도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생의 계절들 가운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런 계절들 가운데 우리가 이겨낼 수 없는 어려움들과 같은 광풍과도 같고 더위와도 같고 또 때로는 눈과 우박과 또 폭우와도 같은 그런 어려움들이 몰아닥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려움들은요, 이런 어려움이 찾아온다면, 어, 내가 정말 이겨낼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온다라고 한다면 그 어려움들은 그때그때 어려움이 가장 크고 어렵습니다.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너무 더운 여름이 찾아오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야, 너무너무 더워서 아, 더워 죽겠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어, 그러면서 더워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름에 더우면 야, 이렇게 더운 것보단 차라리 겨울이 낫겠다 이러죠. 그런데 겨울이 오면 어떻습니까? 겨울이 오면 야, 너무 추워서 차라리 여름이 버틸만하다, 이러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자신에게 처한 고통이 가장 큰 법입니다. 지금 나에게 온 고통, 지금 내가 당면한 고통, 그 고통이 가장 큰 고통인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의 시간을 맞이하는 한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위대한 사사라고 알고 있는 기드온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이 어떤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그리고 그가 그 고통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는지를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 가운데 있는 고통을 이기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째로 기드온은 포도주 틀에 숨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은요, 그 나중에도 보면 정말 이스라엘을 지도할 만한 훌륭한 사사 아닙니까? 그렇게 아주 탁월한 청년이었는데 이 청년이 포도주 틀에 숨었다는 것은 굉장히 그가 비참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가 포도주 틀에 숨어 있었던 이유는 밀을 타작해야 되는데, 밀을 타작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보통 타작하면 타작 마당에 나가서, 어, 마당은 어떻습니까? 널찍한 곳에서 거기서 이제 밀을 수확하는 것이 어, 좋은 방법인데, 그런데 그는 포도주 틀 안 보이는 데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이 미디안이라는 족속의 탄압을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굉장히 잔인하게 탄압했는데, 이것을 보면은 어, 일제가, 일, 일본 제국주의가 우리나라를 침략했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일본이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먹을 것들을 다 가져가고 나중에는 어, 총알과 무기를 만든다고 놋그릇까지 다 빼앗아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북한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어, 또 많은 백성들이 생각나더라고요. 먹을 것이 없어서 정말 떨고 있고 그리고 굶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어, 이스라엘에도 있었던 것입니다. 미디안 족속이 모든 것을 다 빼앗아서 이스라엘을 굶주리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의 이러한 어, 육신의 굶주림에는, 그 원인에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굶주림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입성하고서 이제 중요한 거점들을 점령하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합니까? 모든 지파들 가운데 땅을 분배합니다. 그리고 그, 그곳에 가서 그곳에 있는 민족들을 모두 점령하고 진멸하라고 명령합니다. 어, 이 명령은 어떻게 보면 잔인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굉장히 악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곳에 함께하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까지 타락하게 되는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거룩한 백성 삼기 위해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스라엘은 그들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실제적으로 힘이 약하니까, 아, 내 힘이 약하니까 그들을 물리칠 수 없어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그들을 진멸, 진멸하는 것이 굉장히 잔인하도, 잔인하다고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원인이 아니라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그냥 민족이 아니라 어떤 백성입니까? 누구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그냥 민족이었다면, 그들이 그들 뜻대로 행동, 행동하는 민족이었다면 그들이 어떤 판단을 하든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 하나님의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만 하나님의 형통하게 하시는 은혜도 얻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그들이 어, 이방 민족과 함께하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에는 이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의 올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시작했습니다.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 이스라엘 가운데 이방 민족의 압제와 어려움들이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반복되곤 했고, 그리고 기드온이 있을 때 기드온을 핍박했던 민족이 바로 미디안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문제가 우리의 불순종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분명히 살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내 뜻대로 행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미디안이 침공했을 때 미디안은, 미디안은 메뚜기 떼처럼 몰려와서 이스라엘의 모든 곡식과 가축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정말 천하의 기드온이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드온이 얼마나 그 마음이 비참했겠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라의 민족의 정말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데 숨어가지고 밀을 타작하는 기드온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기드온이 어떤 마음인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드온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아픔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도 이렇게 비참하고 어렵고 힘들 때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외롭고 힘들고 나의 마음을 누구도 몰라줄 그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때, 그때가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은 그 누구도 우리의 도움이 되지 않고 그 누구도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는 그때에도 함께 계시는 분이 있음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포도주 틀 아래와 같이 그런 포도주 틀 아래 숨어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극심한 고통의 시간이, 종, 시간은요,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극심한 고통의 시간들이 있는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 극심한 고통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솔직해져야 되는데요, 우리가 극심한 고통이 아니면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기 쉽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내가 어느 정도 이길 수 있는 고통이라면 우리는 그냥 내 힘으로 버텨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어려우면 누굴 찾아갑니까? 사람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고통이 오게 될 때, 그 누구도 도움이 되지 않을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아, 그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고통, 그 누구도 도와주고 함께 해줄 수 없는 고통 앞에 사람은 비참해지는 동시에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무엇도 도움이 될 수 없고 인생은 궁극적으로는 외로운 것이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사람은 비로소 그를 도울 이가 이 땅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더라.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를 도울 수 있습니까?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먼 곳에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어디 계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의 아버지였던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라는 곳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다. 이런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가 어디까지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이 있는 곳까지 찾아오셨습니다. 기드온이 있는 포도주 틀에 가까운 상수리 나무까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 그곳에 찾아오셨습니다.
저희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씨씨엠 찬양 중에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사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더 가까이 갑니다. 그 다음 가사가 이렇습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려고 하는데요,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내가 고통당하는 그곳에 오셔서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내가 고통당하고 힘들고 아프고 외롭고 그 누구도 도움이 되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기드온처럼 숨어서 외로움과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드온을 찾아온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부르는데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숨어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기드온을 향해서 부르시는데 이렇게 부르십니다. 큰 용사여 부르십니다. 큰 용사여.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직 그를 찾아온 사람, 찾아온 분이 누군지를 몰랐던 기드온이 이렇게 되묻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런 고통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불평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누구를 버렸습니까? 누가 누구를 버렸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고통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들이 고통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을 의지하면 절대 행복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안에서만 행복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서 살면서 세상에서 악을 저지르면서 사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다면, 세상에 나가서 살면서 세상의 법대로 사는데 아무런 일도 없고 내 마음이 너무 평안하고 아무렇지도 않다면 그것이야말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돌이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과연 하나님의 백성이 맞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맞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악을 행하면서 또 악과 함께하면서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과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삶 가운데 아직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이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고통이 있다면, 아픔이 있다면, 마음 가운데 불안과 고통이 있다면 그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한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뿐입니다.
이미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뿐입니다. 그것만이 우리 문제 해결의 방법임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어, 정말 기드온을 찾아온 하나님의 사자가 그 다음에 기드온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했다고 그랬죠? 큰 용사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엇이 중요하다? 자아 정체성이 중요하다. 여러분, 자아 정체성이 뭡니까? 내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가 자아 정체성이잖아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자아 정체성이 중요하고 또 자아 정체성을, 긍정적인 자아 정체성이 있으면 우리의 삶을 좋은 대로 이끄는 것은 맞지만, 사실 냉정하게 생각해서 항상 자아 정체성이 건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의 삶 가운데 부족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으면 넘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게 넘어질 때 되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내 자신을 볼 때 어떻습니까? 나는 내가 봐도 정말 부족한 사람이구나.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없구나. 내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 아닙니까? 그래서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아 정체성이 아닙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라고 부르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무엇이라고 정체를 내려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체성이 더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이 작은 자라고, 이스라엘은 멸망했다고, 이제 우리는 끝이라고 이야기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는 큰 용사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드온에게 너는 너의 힘으로 미디안을 물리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기드온이 어떻게 어떻게 미디안을 물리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기드온의 힘으로 물리칠 수 있습니까? 하, 다, 답은 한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우울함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 힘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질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이겨낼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신의 연약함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려움과 현실 앞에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너는 큰 용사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요, 기드온도 고집이 있어요. 기드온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지극히 작은 사람입니다. 내가 가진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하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가졌습니까? 내가 칼이 있습니까? 아니면 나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나에게 건강이 있습니까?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하겠습니까? 이렇게 다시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그 말씀이 저희들이 읽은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 저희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기드온 계속 묻는 거예요. 뭐라고 묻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까? 무엇으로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유혹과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한 가지뿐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른 능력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으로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중요한 건 정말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신가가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심령 가운데 계시다면 나는 약하지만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명절이 되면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지 않습니까? 이번에 명절이 있었고 저희들도, 저희 가족들도 명절에 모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모이면 저희 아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보드게임을 합니다. 보드게임을 하는데요, 저희 막내가 있습니다. 저희, 제가 아들, 아들, 딸 이렇게 셋인데 막내딸이 있는데 이 막내딸이 원래도 게임을 잘하는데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댁만 가면은 어, 반드시 일 등을 놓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비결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얘가 보드게임 할 때 앉는데 할아버지 옆에 앉는 겁니다. 할아버지 옆에 앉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자신이 일 등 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지는데요. 왜냐하면 양옆에서 공격을 하는데 누가 막아줘요? 할아버지가 막아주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흑기사가 돼서 그 아이를 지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공격할 차례가 됐는데도 공격을 안 하고 오히려 보호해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공격하는 것까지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막내가 계속 일 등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연약한데, 우리는 할 수 없는데, 우리는 넘어지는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 인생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버텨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에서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표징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보내신 분 맞다면 표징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제물을 가져오는 거죠. 어, 염소하고 누룩이 들지 않은 빵하고 그리고 국, 국을 제물로 가지고 와요. 그리고 그, 그렇게 가지고 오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그것을 바위에 놔라. 그래서 바위에 놨더니 갑자기 바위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그 모든 제물을 불살라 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통이 오면 어떤, 어떻게 합니까? 보통 나의 힘으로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내 힘으로 무언가 해보려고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고통이 찾아왔을 때, 어려움이 찾아왔을 그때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우리의 삶 가운데 해결이 있을 수 있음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기드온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모든 제물을 태워버리고 그때 기드온이 깨닫습니다. 무엇을 깨닫냐면 자기 옆에 있었던 그분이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리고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망하게 되었구나. 나는 이제 죽겠구나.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으니까 죽겠구나. 그러나 그는 죽지 않았습니다. 왜 죽지 않았습니까? 왜 죽지 않았습니까? 그에게는 중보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직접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말씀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두려워 떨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데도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 그래도 죄인인데요. 하나님, 저 그래도 능력이 없는데요. 하나님, 저는 여전히 할 수 없는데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세상에 나갈 수 있습니까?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는 이 세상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악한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이 세상 가운데 사단의 권세와 싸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중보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 중보자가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는 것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격려하시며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우리를 부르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로소 무엇을 이루게 됩니까? 여호와 샬롬, 하나님과 평강을 이룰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평강을 이루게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평강을 이뤘을 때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무슨 명령을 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상을 찍어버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드온과 평강을 이루신 후에 기드온에게 가장 먼저 내리신 명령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의 집에서 여전히 섬기고 있었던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그 나무로 정말 그들이 신비한 동물로 여겼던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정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가 정말 주님께 영광을 드리고 다시 승리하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기를 원하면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을 제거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을 찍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우상들을 찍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있다면 끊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있다면, 것이 있다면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큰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드온이라는 이름은 사실은 베어내는 자, 찍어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 숨어 있을 때 그는 무엇을 찍어내 버려야 되는지, 무엇과 싸워야 되는지 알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의 우상들을 태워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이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알과 싸우는 자라는 뜻입니다. 바알과 싸우는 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강한 용사로 부르십니다. 이 세상에 많은 바알과 아세라들, 악한 사단의 권세와 세상의 죄악과 유혹들과 싸워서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하나님의 강한 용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일어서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죽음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것처럼 저희들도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과 어려움들, 이 모든 것들을 정말 주님과 함께, 함께하며 나아갈 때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강한 용사가 되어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숨고 싶을 때에도 주님께서 찾아오시며 함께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우상들을 태워버리고 주님의 용사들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